안녕하세요, 자부TV 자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물건을 찾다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물건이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바로 물건 보실게요. 이공일칠 타경 오사구공이. 자, 경기도 광명에 있는 해모로 위한 아파트고요. 평수는 팔십사, 서른네 평, 층을 보시면 십칠 층입니다. 그리고 사용연도가 어, 사 년밖에 안 됐네요. 신축이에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사 년차가 어, 가격이 제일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오억 이천삼백, 최저가는 삼억 육천육백십만 원입니다. 자, 권리사항을 보시게 되면 십육 년 삼월 이십일일에 소유자가 오승택이었어요. 근데 그 전에 살고 있던, 어, 오윤석이라는 분이, 어, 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입니다. 그 말은 이제 요 가족 관계되어 있는 사람이 살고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어, 유의해야 될 점은 다른 옷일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대항력이 인정이 됩니다. 지금 여기서 입찰 들어가게 되면 이 사람이 얼마가 신고가 되어 있는지를 몰라요. 부리는 금액만큼 저희가 다 인수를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확실하게 임차 관계를 확인하시고 나서 입찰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가족일 경우에는 대항력이 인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물건이죠. 그리고 뭐 대지권에 관련되어 있는 코멘트가 있는데 요거는 그냥, 어, 등기 비용 주시고 그냥 등기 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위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백사 동 삼 호 라인 여기고요. 남동향이네요. 보시면 아파트 단지 앞에 공원이 있고요. 어, 초등학교, 중학교가 있네요. 그리고, 어, 칠 호선이죠. 광명 사거리역. 아파트 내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대략적으로 넉넉 잡고 한 십오 분이면 지하철 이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지하철 타면 강남이든 서울 어디든 가기가 위치가 참 좋네요. 광명이 뜬 이유가 있죠. 서울은 아니지만 서울의 근접, 가장 인접해 있는 도시로서 개발이 엄청 많이 됐었죠. 위치는 진짜 좋습니다. 매물 한번 볼게요. 보시면 지금 호가 매물 접수된 거는 육억대로 나와 있지만, 어, 실거래를 한번 보겠습니다. 실거래 보시면, 어, 작년 십이월부터 했을 때 육억대에서 놀다가 조금 떨어졌죠. 오억 육천, 오억 사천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아까 감정가가 오억 이천이라고 했거든요. 뭐 대략적으로 오억 사천이면 일단 층이 좋으니까, 어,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매매가를 잡으실 때는 오억 사천 정도 잡고 입찰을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임차 현황을 확실하게 파악을 하시고 그 부분은 자신 있는 분들만 입찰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잘 확인해 보시고 입찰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또 수익 나는 물건 있으면 또 금방 찾아가지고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부티비의 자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